좋았어! 난 진 듀얼이다!
유월, 내 차례다. 에에서 필드 마법 발동! 나와라! 몬스터를 소환! 필드 마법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나타나라. 차례를 마친다.
간다! 내 드로우한다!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. 카드를 엎어두겠다.
어딜? 리버스 카드! 함정 어딜? 몬스터 효과 발동! 그곳이 끝없는 어둠 속이라면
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! 메트로! 힘에 차 해치워라. 푸른 눈의 백룡!
여기서 엎어둔 카드.
운명 오 해치워라. 푸른 눈의 백룡! 차례를 마치겠다.
이대로 가면 위험해. 몬스터 카드.
자, 막을 내리겠다.
차례를 넘기마.
드로우! 오너라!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! 스소 나타나라. 이 드래곤의 푸른 눈의 아백룡의 효과를 사용해 이 녀석의 몬스터를 파괴한다.
기다리고 있었다. 몬스터 효과 발동!
나와라! 싱크로 소환! 자, 어서 나와라! 몬스터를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미안하지만 내가 졌어.
시시해.